아토스 코리아 익산 남궁진우 선수, 남궁진우 선수는 지금 일 미터로 와주세요.
유지 먼저.
혹시 불참이시면 같은 체육관이신 분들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먼저, 유지 먼저. 천천히. 먼저 잡고. 그렇지, 오케이, 가만히. 다시 유지. 손하고.
아토스 코리아 남궁진우 선수, 남궁진우 선수는 지금 일 미터로 지금 와주시기 바랍니다.
유지, 유지. 바로
남궁진우
골반 깔고, 골반 깔고. 그렇지. 시작합니다. 아니야, 발만 쭉 펴. 왼발만 쭉 펴. 그렇지. 쭉 펴. 자, 뉴멜리 각 한번 잡고. 가슴으로 누르면서 움직여줘야 돼, 움직여줘야 돼. 손 노려, 손 노려. 피랑 노리고. 안 되면 초크. 이렇게 유지하고 있으면 안 되니까. 그렇지. 잡고. 바로.
선수, 남궁진우 선수는 일 미터로 와주세요. 안 계시면은 실격 처리될 수 있습니다.